한 학기를 마무리하며 스포츠 리더십 빌딩 마무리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육학과 조대휘입니다. 목차는 첫 만남, 알오티씨 홍보, 토익 강의, 교회 체험학습, 대구 스타디움입니다. 첫 만남인데요. 이날 서로 앞뒤로 어색해서 누구 하나 고개 들지 않고 오로지 폰만 쳐다본 날 같습니다. 첫 만남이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학기가 끝났고 이날 서로 악수하고 이름 공유하며 많은 친구들과 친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알오티씨 홍보입니다. 이날, 이날은 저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알오티씨 홍보로 학군단에 지원하게 되었고 할까 말까 생각하던 참에 이런 강의가 생겨서 마음을 굳게 먹고 지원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외가 쪽이 다 군인이어서 많이 반대하고 대학교에 가서 하고 있는 것만 잘하라 하셨는데 이 알오티씨 들어가는 것도 제가 이 학교에서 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스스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토익 강의인데요. 이서준 선배님의 조언 등 여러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마음의 변화가 생겨 열심히 했더니 학교에서 하는 토익 프로그램을 통해 모의시험을 해보았습니다. 처음 모의시험을 해봤을 때 이백오십 점 정도였는데 지금 약 유월 일일 날에 본 기준으로 오백구십오 점이라는 토익 모의 점수라는 것을 받았습니다. 교회 체험학습입니다. 이때 낙동강 스포츠밸리에 갔습니다. 이때 많은 추억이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자전거도 타고 친목도 다시 다지면서 웃고 많은 말들을 하며 더욱 소중한 친구들을 만들었습니다. 대구 스타디움입니다. 이때 날씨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념관 가서 여러 업적들도 보고 몰랐던 것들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상 저 넓은 필드 위를 올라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저 날은 여러 많은 운동선수나 유명인들이 밟았던 필드를 바라보니 저도 마음 한구석으로는 멋진 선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